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황영웅님에 대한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. 우리의 가수 황영웅님께서 9월 초에 새로운 정규 앨범을 공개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이 소식에 팬 여러분의 가슴이 얼마나 설레고 있을지 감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앨범은 황영웅님에게도 그리고 팬들에게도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앨범은 황영웅님의 첫 팬미팅과 맞물려 있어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기 때문입니다. 황영웅님은 봄날의 고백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도 잠시도 쉬지 않고 앨범 작업에 몰두하셨습니다. 뜨거운 여름 동안 에어컨조차 꺼둔 채 녹음실에서 땀을 흘리며 완벽한 음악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가수님이 얼마나 진심으로 음악을 대하고 있는지 느껴지지 않으신가요? 팬들을 위해 최고의 앨범을 선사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열정이 담긴 황영웅님의 첫 정규 앨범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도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. 이번 앨범의 성공은 황영웅님을 더욱 큰 무대로 이끌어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팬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될지 모릅니다. 또한 팬들은 황영웅님을 위해 특별한 사랑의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백장 클럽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팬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으며 그 열정이 모여 가수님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앨범이 성공적으로 발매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사랑을 마음껏 표현합시다. 팬미팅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물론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도 황영웅님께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모두가 함께하는 노력이 결국 황영웅님을 세상의 중심 무대로 당당히 세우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이 가수님께 닿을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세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